미국 의회가 도널드 트럼프 당선인의 대선 승리를 공식 인준했습니다. 바이든의 승리 인준을 막기 위한 폭동이 일어난 지 정확히 사 년 만인데 과거와는 전혀 다른 분위기입니다. 원혜미 월드리포터입니다.
미국 연방의회가 현지 시간 육 일 트럼프의 대통령 당선을 공식 인증했습니다. 트럼프는 대선 결과에 따라 실시된 각 주별 선거인단 투표에서 전체 오백삼십팔 명 가운데 과반 이상인 삼백십이 명으로부터 표를 얻어 승리했습니다. 공교롭게도 인증 발표는 대선 경쟁자였던 해리스 부통령 겸 상원의장이 맡았습니다.
The votes for President of the United States are as follows. Donald J. Trump of the state of Florida has received three hundred twelve votes.
해리스는 자신의 이름을 직접 거론하며 대선 패배를 인증했고 민주당 의원들의 박수 갈채가 이어졌습니다.
Kamala D. Harris of the state of California has received two hundred twenty-six votes.
미국 의회가 대선 결과 인증을 위한 상하원 합동회의를 연 건 이천이십일 년 일월 육 일 트럼프 지지자들이 선거 패배에 불복하며 미 의사당에서 폭동을 일으킨 지 정확히 사 년이 되는 날입니다.
Resolution number two, one hundred nine.
폭동 당시 백사십 명 이상의 경찰이 부상을 입었고 천오백 명 이상이 관련 범죄로 기소됐습니다. 이번엔 의회 주변에 철제 울타리가 설치되는 등 보안이 강화됐지만 차질 없이 마무리됐습니다. 트럼프는 사 년 전 의회 폭동 사태를 사랑의 날로 표현하며 취임 첫날 의회 폭동 가담자들에 대한 대대적 사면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We've achieved the most incredible political thing. Look what happened. Is this crazy?
조 바이든 대통령은 워싱턴 포스트 기고문을 통해 폭동의 역사를 지우려는 노력이 진행되고 있다며 인류 사태를 기억해야 한다고 우회적으로 비판했습니다. 월드뉴스 원혜입니다.